하바롭스키는 러시아 극동지방 중국 흑룡강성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인천에서 비행기로 바로 갈 수도 있고 블라디보스톡에서 12시간 정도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타고 갈 수도 있습니다. 아무르강과 우수리강이 만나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강변공원은 성모 승천 대성당 앞으로 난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되고 여름이면 유람선이 다니는 매우 아름다운 강변입니다. 극한의 추위로 유명한 겨울에는 어떻게 변하는지 궁금하시죠? 자, 그럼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바롭스크
겨울강변 풍경입니다. 12월 중순에 이미 영하 23도를 오르내리고 매서운 바람에 강물은 파도처럼 얼어 있습니다.
아무르강과 우수리강이 만나는 하바롭스키 강변입니다. 정말 강물이 남극처럼 파도처럼 얼어 있습니다. 아, 장관이요, 장관. 바다인지 강인지. 이야, 이거 완전, 우와.